967번이에요. 1차 함수가 있었어요. X를 F하세요. 그 말은 X를 A배하고 B 더하세요 라는 뜻인데 몇 배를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뭘 더해야 될지도 아직은 몰라요. A랑 B 두 개를 밝혀야 돼요. 그래서 식이 두 개가 나온 겁니다. 마이너스 2 넣었더니 5 나왔고 2 넣었더니 마3 나왔다. 여기에서 A와 B를 밝히셔야 되는 거죠. 먼저. 그 다음에 FK가 0인 K를 구할 거예요. X에다가 마이너스 2를 넣어보겠습니다. 마이너스 2를 집어넣었어요. F-2는 마이를 F하세요. 그 말은 마이너스 2를 A배하고 B 더하세요. 그런 뜻이잖아. 근데 그게 얼마래요? 5가 나오는 거죠. 해보세요. F-는 5잖아. 그럼 F- 이 식이 5가 돼야 되는 거지. 그쵸? 그래서 일단 얘는 5랑 같다라는 식을 하나 세울 수 있습니다. 첫 번째에서 식을 세웠고 두 번째 거에서 또 마찬가지 2를 넣어보는데 2를 집어넣으면은 F2는 2를 두 배하고 B 더하는 거잖아. 그게 얼마래요? F2는 마3인데 여기 F2가 있잖아. 그러니까 얘가 마3이 돼야 되는 거지. 그래서 마3을 넣을 거예요. F2는 얼마다? 마3이다. 해가지고 요거 연립해서 풀면은 A값 B값을 구할 수 있습니다. AB를 구하면 그 AB를 집어넣어가지고 식을 완성할 수 있는 거지. 도대체 fx가 무엇인지를 알 수 있다고. <clears throat> 마이너스 2a 더하기 b가 5고요. 2a 더하기 b가 마이너스 3이에요. 통째로 두 식을 뺍니다. 마이너스 4a는 8이 되고 a가 마이너스 2잖아. 그럼 마이너스 4에다 b 더한 게 마이너스 3이니까 b는 1이 나옵니다. 그래서 밝혔어. a와 b를. 와, a가 마이너스 2고 b가 1이구나. 집어넣어서 식을 완성할 수 있는 거죠. 완성해 보겠습니다. 지금 미완성의 식이었지만 걔를 완성할 수 있어요. A 대신에 마이너스 2 넣고 B 대신에 1을 집어넣으면 되는 거지. 따라서 x를 f하세요. 그 말은 마이너스 2배하고 1 더하세요 라고 아까는 a, b 둘 다 몰랐지만 두 조건이 있어서 a와 b를 밝혀서 완성했잖아. 근데 문제에서 fk는 0이거든. K를 집어넣었다는 거야. 여기다 k 넣고 k 넣으면 되겠습니다. Fk라는 거는 이제 k를 f하세요 그 말이니까 k에다 마이너스 2 곱한 다음에 1 더하세요 이런 말인데 그 fk가 0이래요. 얘들아, fk가 0이야. 얘가 0이 돼야 되는 거야. 그러니까 아시겠나요? 그래서 이 식이 뭐랑 똑같다? 0이랑 똑같다라고 놓고 k를 구하면 됩니다. 마이너스 2k는 마이너스 1이고 따라서 그때 k는 얼마다? 2분의 1이 정답이 되겠습니다.